저는 올해로 직장생활 9년차 35살 여성입니다. 은행에 다녔고 남편은 중소건설회사 다녀요. 결혼한 지는 1년 좀 넘었어요. 근데 전 자궁에 혹도 있고 선근증도 심해서 생리기간엔 거의 사람이 아니에요. 결혼하고 나서 증상이 더 심해졌고 생리를 한 달 내내 하는 날도 있었어요. 그 정도면 그냥 피 웅덩이입니다. 은행은 화장실도 눈치 봐야 해요. 배가 아파도 웃으며 고객 응대. 진통제로 버티다 진짜 죽겠더라고요. 결국 수술 결정하고 퇴사도 하기로 했어요. 그런데 남편이 저보고 뭐라 한 줄 아세요? 이제 살림해서 좋겠네? 와, 이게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이냐? 예민한 제가 따지니까. 요즘 여자들 로망 아니야? 전업주부. 퐁퐁남 나야. 미안한 감정도 없고 걱정은 말뿐이고. 저 옆에서 핸드폰으로 동네 맛집 검색하고 있어요. 죽이고 싶더라고요. 진심으로. 결혼할 때 집도 제 명의, 연봉도 제가 높았고 부모님 지원도 나만 받았어요. 그런데 이런 말을 들으니 이 인간 그냥 내쫓고 싶어요. 수술 전에 정리하고 싶어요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곧 떡상할 채널이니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많은 썰 풀겠습니다.